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부를 채워드릴 호박마차 광명역 호박티비입니다. 소개해드리는 빌딩은 부천에 있는 젊음의 거리, 특급 상권인 부천역 로데오 거리에 위치한 꼬마 빌딩입니다. 지하 이 층, 지상 오 층, 공실 없는 수익률 사 점 오 퍼센트로 수익률 높은 꼬마 빌딩으로 매매가는 팔십억입니다. 꼬마 빌딩 하면 무엇보다 수익률이 중요한데요. 더불어 시간이 지난 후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건물입니다. 입지를 살펴보면 부천에는 대표적인 주요 상권이 부평역과 부천역 상권이 있는데요. 이 중 특급 상권인 부천역 상권 로데오 거리에 위치한 꼬마 빌딩입니다. 골목을 사이에 두고 상업지역과 준주거지역으로 나뉘는 지역으로 젊음의 열기가 꺼지지 않는 부천역 로데오 거리 준주거지역에 위치한 지하 이 층, 지상 오 층 꼬마 빌딩입니다. 오랜 기간 코로나로 인해 인접지역 상권에 공실이 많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공실 없이 모두 성업 중에 있으며 향후 더 많은 유동인구가 몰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부천역 로데오거리 상권 분석을 통해 보면 점포당 월 매출액이 전년 대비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요일별 영향도 받지 않는 초특급 상권으로 성남 다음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안정적인 수익이 보장되는 곳입니다. 건물 현황을 안내드립니다. 대지 백육십이 점 공팔 평, 연면적 칠백이십칠 점 육일 평으로 지하 이 층, 지상 오 층 준주거 지역입니다. 건물 내부에 기계식 열여덟 대, 외부에 자주식 세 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. 부천의 대표적인 특급 상권답게 지하에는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실내 낚시터가, 일 층부터 오 층까지는 젊음을 누릴 수 있는 호프집과 프랜차이즈 술집이 임차 중으로 모두 만실 상태입니다. 매매가는 팔십억입니다. 수익률 사 점 오 퍼센트의 우수한 임대 수익이 발생합니다. 부천역 로데오 거리를 한번 둘러볼까요? 서울과 인접하고 부천대학교 등 대학병원이 인접해 있어 임대 수익이 좋아 전국에서 꼬마 빌딩을 투자하시는 분들의 일 순위 투자처이기도 합니다. 주변에는 부천대학교, 부천성모병원, 순천향대학병원 등 일자리와 대학가 주요 시설이 밀집되어 있으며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사옥 등 명실상부한 부천 최고의 상권입니다. 주변에는 아파트 및 연립, 다세대 배후 주거지를 공유하고 있는 곳으로 배후 수요가 삼만 삼천 세대로 주로 이십 대에서 사십 대까지 폭넓은 유동인구와 넉넉한 배후 수요 면에서 최상의 먹자골목 상권입니다. 변치 않는 상권이 보장되는 일 호선 라인의 상권으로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의 부를 채워줄 좋은 인연이 될 것입니다. 함께해 준 모든 분들 부자 되세요.